메인은 직접 타이핑 하시거나 복사해서 가지고 오시고요. 자, 오퍼레이터는 연산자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까 연산자를 하나 써보긴 했습니다. 더하기. 그래서 다양한 연산자가 있으니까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건데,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상식선에서 비슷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자, 일단 산술연산 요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예요. 그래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별표, 나누기는 슬래시, 분수 표현할 때. 한 가지 좀 더 많이 쓰는 게 또 많이 쓰는 게 퍼센트라고 해서 이거는 나머지를 구하는 거예요. 이 정도만 아시면 돼요. 간단하게 하나만 할게요. 십, 아까 더하기는 했으니까 나누기 한번 해볼까요? 삼이라고 나와요. 자, 십 나누기 삼은 삼이 아닌데 삼이라고 나오죠. 삼 점 삼삼삼삼이 나올 텐데 원래. 원래 그렇습니다. 이제 이게 정수랑 정수랑 계산하면은 컴퓨터는 정수 값이 나와요. 정수와 정수의 계산 결과는 정수, 실수와 실수 계산 결과는 실수. 이런 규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정말 소수점까지 삼 점 삼삼삼으로 보시려면 십 점 영, 삼 점 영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게 끝에 오라고 나오는 거 이거 잘못 나온 거죠. 원래 삼 점 삼삼삼삼 무한이잖아요. 순환소수인데 컴퓨터는 무한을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적절한 곳에서 오차로 끄는 겁니다. 오차가 좀 있어요. 그래서. 근데 저희가 만약에 여기까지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숫자다라고 하면 오차까지 고려를 해야 되지만 그럴 경우는 거의 없죠. 그냥 쓰시면 됩니다. 삼 점 삼삼삼이라고 쓰, 생각하고 쓰시면 돼요. 자, 그래서 산술연산 이런 거 있으니까 요것만 주의하시고요. 나머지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써보세요. 나머지도 한 번만 해볼까요? 슬래시는 나누기, 그냥 나누기인데 퍼센트를 쓰시면은 십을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일이니까 일이 나와요. 자, 그래서 산술연산은 굉장히 직관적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이것도 아시겠지만 하나 또 설명을 드리자면 당연히 여기서도 이렇게 하면은 더하기가 먼저 나왔지만 연산의 우선순위는 일반적으로 곱셈이 먼저잖아요. 그래서 얘가 먼저 되고 똑같이 더해져서 십육이 나올 거예요. 맞죠? 자, 근데 내가 연산자 우선순위가 좀 뒤에 후순위인 애를 먼저 하고 싶다. 우리 산수할 때도 이렇게 괄호 쳐서 먼저 하죠. 똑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더하기 먼저 하고 십삼에다가 곱하기 하니까 이십육이 나옵니다. 두 개 비교하시면 됩니다. 산술연산은 여기까지. 자, 비교연산. 비교연산도 우리가 산수나 수학에서 쓰던 거랑 또 동일합니다. 거의. 그래서 크다 작다 할 때 우리가 이렇게 꺾쇠로 하죠. 꺾쇠 입 벌리는 거. 큰 쪽으로 입을 벌리면 돼요. 크다 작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한자로 하면은 초과라는 말이 있고 이상이란 말이 있죠. 그래서 비교 대상수를 포함하냐 포함하지 않냐를 가지고 초과 이상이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요거는 초과 미만을 표현할 때 대상, 비교 대상수를 포함하지 않는 경우, 비교 대상수를 포함하는 것까지 하면은 이렇게 뒤에다 equal 하나 더 붙여주면 돼요. 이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equal이 먼저 나오면 안 되고 꺾쇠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 equal이 나와요. 이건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자, 그 다음에 원래 이게 수학에서는 같다라는 의미인데 이거 대입 연산자가 가져갔잖아요. 그래서 두 개를 씁니다. 이게 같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같지 않다는 뜻입니다. 이것만 아시면 돼요. 자, 이것도 하나 예시로 사용을 해볼게요. 십이 오보다 크다 라는 말이 되죠.